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 삼진아웃.
타자 방망이가 무거워요. 몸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네요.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가 헛스윙을 합니다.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요? 삼진을 잡아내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스트라이크. 삼진입니다.
스윙을 짧게 한다는 생각으로.
아, 경기 마무리되네요.
아, 오늘 흥미있는 경기였습니다. 승패를 떠나 양팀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